착각하는 게 이거 빨간색이라고 와 매수 거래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빨간색이지만 이거는 이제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세팅하기 나름이야. 거래량을 이렇게 보면 단순 여기 보면 가잖아요. 비교 기준이라고 있어요. 이거 세팅하기 나름이에요. 색깔하고는 그래서 크게 상관이 없어요. 뭐 이전 종가나 가격 차트 해놓으면 이 전날 종가 기준으로 떨어지면은 뭐 파란색, 종가 기준으로 오르면 빨간색 이렇게 나오는 거고, 기본 세팅인가 모르겠는데 어떤 에이치티에스마다 세팅이 달라요. 어, 그러면 어떤 데서는 거래량이 앞에 거래량보다 많이 터지면 빨간색, 적게 터지면 검은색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여기서 뭐 어, 이런 거죠. 이전 값 이런 거 해놓으면 색깔이 바뀔 거예요. 이게 보이시죠? 바뀌는 거 보이나요? 네. 그러니까 설정하기 나름이니까 이 색 때문에 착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빨간색이면 뭐 매수 거래량, 파란색이면 매도 거래량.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 거래량 빨간색 매수 아니에요. <laughs> 매도했잖아요. 이런 위치나 위치나 주가의 위치나 음, 이 그때 말한 주식의 흐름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뭐 전업이라면 만약에 이제 분봉도 보고 판단을 하고, 분봉도 열어서 보면 흐름이 있잖아요. 그리고 수급 현황, 뭐 거래원 현황 이런 것도 보면서 판단을 더 하겠지만, 차트만 봐도 위치가 이미 높은 데서 이렇게 터지면서 빨간색 됐다고 해서 아 샀구나, 그게 아니라고요. 털고 나니까 아까 말했듯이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어, 계속 빠지고 있죠 지금. 이러다가 또 뭐 이렇게 횡보하다가 언젠가 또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 나올 수도 있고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때그때 봐야겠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위치를 따라서 거래량을 보는 관점이 달라진다는 거하고, 자 이것도 그럼 정리를 하면 빨간색 거래량은 매수, 무조건 매수다? 아니에요. <laughs> 파란색 거래량은 무조건 매도다? 이것도 아니에요. 음, 봉차트의 모양이나 주가의 위치에 따라 매수, 매도를 판단해야 된다. 음, 여기서 아 매수라고 하면 헷갈리겠구나. 뭐 매수, 매수, 아, 매도의 거래인지를 판단해야 한다. 거래량을 보는 부분도 상당히 경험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갑니다. 사실 더 정확하게 판단하려면 더 많은 지표를 참고해야 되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딱 봐도 알 수 있는 건 그런 거죠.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잖아요. 이렇게 예를 들면 박 하니까 어, 만 이백 퍼센트 올랐어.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고점권에 터진 거래량은 엄연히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하나의 알 수 있는 팁은 뭐냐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관심을 가지는 거고요. 고점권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백 퍼센트가 아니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음, 그렇게 매매하는 게 좀 더 안전하다. 사실 실제는 고점에 터지고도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다가 또 한 번 더 더 큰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기도 해요. 근데 그거는 더 큰 거래량 터져서 올라갈 때 다시 매매를 하면 되는 거고요. 거래량이 이렇게 그래서 고점권에서 터지면 이렇게, 이렇게 터지면 좋지 않다. 이 자체 자체가 지금 고점권이잖아요. 많이 올라서 이게 여기서부터 올랐으니까 엄청 오른 거죠. 여기가 이미 서서히 해서 엄청 많이 오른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이까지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이까지가 지금 백이십팔 퍼센트라고 나오잖아요. 여기 백이십팔 퍼센트 보이세요? 백 퍼센트 이상 오르고 터지면 뭐 조심해야 돼요. 네.
그런 개념이 있고요. 음, 거래량을 많이 공부해 놓으시면 많은 무기가 될 겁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거래량과 함께 거래 대금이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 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왜 차이가 있냐면 거래량과 거래대금은 비슷해 보이지만 차이가 있는 게, 거래량은 주, 주식마다 주가가 달라요. 주식을 보면 종목마다 이렇게 유동 주식수, 발행 주식수가 다릅니다. 그리고 가격도 다르죠. 단순 거래량만 치면 많이 터졌어도 가격이 높, 예를 들면 똑같이 백만 주가 터져도 가격이 높은 것과 가격이 적은 거는 어떻게 보면 거래 대금 자체는 차이가 많이 난다고요. 실제로 거래 대금 자체가 이 오늘 터진 거래량에 어, 곱하기, 그죠? 오늘 가격을 하면 거래 대금이 되겠죠. 자, 오늘 터진 거래량 곱하기 오늘 주가, 오늘의 주가를 하면 이게 오늘 터진 거래 음, 대금이 됩니다. 간단히 계산하면 대금과 거의 일치해요. 그 이렇게 왜 거래 대금도 같이 봐야 되는 이유는 종목마다 어, 발행 주식수가 다르다. 주식수가 다름. 거래량으로 이제 관심이나 매도, 매수 이런 걸 판단할 수 있지만 실제로 얼마나 많은 돈이 왔다 갔다 했는지는 대금으로 봐야겠죠. 이런 걸 같이 공부해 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거래량 곱하기 오늘의 주가를 하면 거래 대금이 되는데 같이 거래 대금도 파악해 두면 좋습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의 관점에서는 다음에 또 강의 때 얘기 드리겠는데 divergence라는 현상이 있는데 그렇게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현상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또 얘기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쭉 많이 돌려보시면 결국 금방 얘기 드렸던 말이 맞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고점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많이 올라왔잖아요. 장대음봉 나면서 거래량 터지면 조심해야 돼요. 네. 오히려 이런 바닥, 약 바닥은 아니지만 눌림 부분이 있겠지만 크게 보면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 차라리 괜찮은데 오히려 매수를 해볼 수도 있는 타점이 되지만 고점에 터지면 네, 조심을 해야 되고, 셀트 같은 경우도 어때요? 거래량이 여기 고점에서 빵 터져버리니까 음봉인 상태에서 주가가 서서서 밀리잖아요. 이렇게 잘 같은 주식인데도 여기도 마찬가지, 그죠? 음.
좀 더 볼까요? 여기서 어때요? 어, 여기도 거래량이 많이 실린 다음에 바로 올라가진 않았지만 결국 왔다 갔다 하다가 더 빵 터지니까 주가가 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저, 저점 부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것은 관심을 가지시고, 고점 부분에서 많이 터지면 조심을 하시고, 음, 거래량에 대해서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많이 하다 보면 거래량이 터졌다고 꼭 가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알 수 있고, 갈 확률은 많이 높겠죠. 안 터진 것보단. 터지고 바로 그냥 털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무조건 안 올라가고. 근데 어, 그런 경우는 또 다른 변수들을 같이 파악을 하면서 파악을 하는 게 결국 실력을 올리는 거겠죠. 신뢰도 확률을 올리는 거니까. 예. 주식은 어차피 뭐다? 확률 게임이긴 한데, 확률 게임이긴 한데, 도박과 다른 점은 이 확률을 내가 어, 노력에 의해서 이 확률 자체를 올릴 수 있다는 거죠. 확률을 증가시킬 수 있다. 내가 초보일 때는 공부 좀 해봤자 샀을 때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는데, 상승할 확률이 내가 샀을 때 내가 점점 공부하니까 점점 내 기준이 더 정확해지면서 어 이게 육십 퍼센트가 됐다가 나중엔 이게 막 칠십 퍼센트 확률을 맞더라. 어, 그렇게 되는 거죠. 나중엔 이게 막 팔십 퍼센트 확률까지 맞더라. 그러면 여덟 번 벌고 똑같이 계좌 관리 해주면 두 번 손해를 보면 이득이잖아요. 결국은 여섯 번만큼 이득이잖아요. 그럼 계좌가 계속 돈이 벌리겠죠. 돈 벌고 조금 잃고 돈 벌고 조금 잃고 그럼 계속 벌리겠죠. 그렇게 주식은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서 무조건 한 번도 실패를 안 하고 무조건 번다? 무조건 대박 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사기꾼이에요. 참고로. 고수도 손절치고 고수도 손해봐요. 대신 그 폭이 내 계좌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에서 멈추고 다음번 매매로 그걸 복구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예, 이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음, 오늘 거래량 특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많이 연구를 해보면 <clears throat> 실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항상 주식 투자를 공부할 때는 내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고 팔고 해서 그게 성공하든 실패하든 매매 복귀라는 걸 꼭 하셔야 되고요. 그래야지 그걸 다음에도 기억하고 또 똑같은 실수를 안 하니까.
네, 오늘 그래서 얘기 드린 내용을 정리를 대충 했고요. 이렇게 해서 거래량에 대한 강의를 다 마치겠고요. 또 언젠가 더 심화적인 내용으로 다시 강의를 할 수도 있겠죠. 음, 기본적인 내용은 이 정도면 충분히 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번 강의는 마치겠습니다.